자, 십칠 번 문제입니다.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x, y, z의 순서쌍의 개수가 엔에이치 오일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. 자, 첫 번째. 자, 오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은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영인 경우, 일인 경우, 이인 경우, 삼인 경우, 사인 경우, 오인 경우가 있겠죠. 자, 영인 경우에 요 경우의 수는, 자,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영 개를 뽑는 거니까 삼 에이치 영이 되죠. 한 개인 경우는 삼 에이치 일이 되고, 두 개인 경우는 삼 에이치 이, 세 개인 경우는 삼 에이치 삼, 네 개인, 사인 경우는 삼 에이치 사, 오인 경우는 삼 에이치 오가 되죠. 자, 요거는 이 씨 영입니다. 그죠? 자, 요게 둘을 더해서 일을 빼면 삼 씨 일이 되죠. 자, 얘가 이제 사 씨 이가 되고 오 씨 삼, 육 씨 사, 칠 씨 오 요렇게 돼요. 자, 이 씨 영은 삼 씨 영과 같습니다. 그죠? 삼 씨 영과 삼 씨 일을 더하면 사 씨 일이 되고요. 사 씨 일과 사 씨 일을 더하면 오 씨 이가 되고, 요거 하면 육 씨 삼, 칠 씨 사, 요거 하면 이제 팔 씨 오가 되죠. 자, 팔 씨 오는 자, 팔 씨 오는 자, H로 표현해야 됩니다. 자, 요게 지금 요거를 바꿔보면 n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일 씨 오니까 자, 요때 n은 사가 돼야 되죠. 최종적으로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.